서브타이틀을 쓰거나 생략하세요. Videos 투.
오늘은 현대의학도 해결하지 못하는 변실금의 원인과 완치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느 날 항문에 무언가 새는 것 같아서 살펴보니 변이 묻어있어서 놀라면서 변실금이 시작됩니다. 놀라서 운동도 하고 장에 좋다는 음식도 먹어보지만 변실금 횟수가 점점 늘어나게 됩니다. 마침내 아무런 느낌도 없었는데 이미 변이 묻어있는 것을 발견하고 놀랍니다. 그래서 병원에 가면 항문괄약근이 약하다는 말만 할 뿐 특별한 치료약이 없습니다. 성인용 기저귀가 유일한 대안이지만 그렇게 살아갈 수는 없지 않습니까? 변실금이 심해지면 대인기피증이 생겨서 외출도 꺼려집니다. 그래서 집에서만 지내면 우울증이 생기고 우울증은 치매를 부릅니다. 왜 변실금이 생길까요? 변실금은 두 가지 원인이 겹쳐서 발생합니다. 첫 번째 원인은 소장과 대장의 연동 근육이 허약해서 연동운동이 멈춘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묽은 변이나 설사가 만들어집니다. 두 번째 원인은 항문괄약근이 허약해서 닫히지 않는 것입니다. 항문에는 내괄약근과 외괄약근 두 개의 문이 있습니다. 변이 새는 이유는 내괄약근이 닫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간혹 괄약근 운동을 하려고 항문에 힘을 넣었다 빼는 동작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동작을 하면 수의근에 해당하는 외괄약근만 움직입니다. 내괄약근은 불수의근이므로 우리가 힘을 주어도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이런 동작은 변실금이나 요실금 치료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항문에 힘을 줄 때에 소변이 요로로 역류하여서 요로감염에 걸릴 수도 있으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변실금의 원인을 아셨으니 고치는 법은 간단합니다. 제일 먼저 장연동운동을 회복시켜야 합니다. 그러면 영양분 흡수력이 올라가서 연동근육과 항문괄약근이 빨리 튼튼해집니다. 베노꼬는 뱃속 근육을 발달시키는 특허품 운동기입니다. 하루에 오 분만 베노꼬 하시면 장연동운동이 회복되고 소화 흡수력이 높아져서 뱃속 근육이 빨리 발달합니다. 베노꼬 운동하시면 일주일 이내에 묽은 변이 멈추고 이 주차가 되면 변실금이 사라집니다. 만약에 이 주 이내에 변실금이 해결되지 않으면 베노꼬 발명가에게 전화 상담을 받으세요. 식습관이나 운동법의 문제점을 찾아서 효과를 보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걷기나 등산, 달리기 등으로 변실금 고치려다 더 심해져서 전화하시는 분들이 더러 있습니다. 팔다리 운동을 하면 오히려 변실금이 심해집니다. 왜냐하면 에너지를 과하게 사용하면 우리 몸이 에너지를 보충하려고 뱃속 근육을 분해하기 때문입니다. 베노꼬 운동으로 연동 근육과 항문괄약근을 튼튼하게 만드세요. 활발한 소화력과 매일 쾌변으로 건강한 노년을 누리세요.